안녕하세요. 토론토 캐나다 우편 배달부입니다. 어, 오늘 날씨가 완전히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. 이 구름들 한번 보세요. 지금 계속 천둥이 지금 치고 있거든요. 오늘이 유월 이 일 지금 열 시 정도 돼 가는데요. 와, 지금 이렇게 제가 천둥이 친 적을 본 적이 없습니다. 지금 구름도 지금 완전히 완전히 지금 먹구름이 장난이 아니에요. 지금 천둥이 계속 쳐가지고 아마 제 생각에는 이 천둥, 이 번개, 천둥이 아니고 번개죠. 번개 때문에 지금 뭐 전기도 많이 고장날 것 같던데요. 지금 뭐 비행기도 못 뜰 거고, 어, 지금 뭐 이거, 이거 진짜 이런 적 처음입니다. 어, 그래서 한번 이거 보시라고, 어, 찍어, 찍고 있고요. 구름이 저, 점점, 점점 저희 집 쪽으로 오네요. 어, 아무래도 여기 전기 뭐 다 뭐 이것저것 맞아서 고장 날 것 같습니다. 어, 아무튼 stay safe 하시고, stay safe 하시고요. 어, 다음에 좋은 비디오로 뵙겠습니다.